샤워할 때마다 몸의 각질이 걱정되신가요? 제때 각질을 제거하지 않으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트러블이 생기기 일쑤입니다. 매번 수고스러운 손터치로 각질을 제거하기에 정말 피곤하시죠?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스마트한 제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Mochae 벽걸이 자동 때밀이 충전식 전동 등때밀이 브러쉬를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간편하게 벽에 걸 수 있어 공간도 절약되고 삼 단 조절 기능으로 사용자의 피부 상태에 맞춰 최적의 각질 제거가 가능합니다. 전신 방수 설계로 샤워 중 사용하기에 안전하고 십팔 센티미터 초대형 브러쉬 헤드가 넓은 면적을 빠르게 청소해줍니다. 또한 교체 가능한 브러쉬 헤드로 다양한 피부 타입에 맞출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재구매하고 있고 평균 평점도 높은 제품입니다. 여러분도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변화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이 전동 브러쉬 덕분에 시간도 절약하고 피부에도 자신감이 생길 것입니다. 각질 걱정 없이 매일매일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이 제품을 확인해보세요. 특별 할인 혜택과 함께라면 더욱 매력적입니다.